안녕하세요. 오늘은 옷 언박싱을 해볼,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인터넷에서 진짜 싼 옷으로 좀 여성스러운 부위, 여태까지 유나한테 입혀보지 않았던 샤랄라한 것들을 한번 사봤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하고 같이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제가 남대문을 가서 옷을 샀었잖아요. 그래서 이 커플로 유나랑 샀던 옷이 도착을 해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거 먼저 보여드리고 나머지 옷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하늘색 원피스에 망사 남방 같은 건데요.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귀엽죠? 해봐. 귀엽죠? 이렇게 풀샷으로도 보여드려요. 이렇게 엄마랑 완전히 똑같은 나시 원피스에 똑같은 망사 셔츠입니다. 네, 모델링 가주시고요. 이제 옷을 가져올게요. 많이 산 줄 알았는데 다섯 개밖에 없네요. 먼저 짜자잔! 샤스커트를 샀습니다. 진짜 공주 옷의 대명사가 샤스커트잖아요. 되게 유나한테는 항상 베베드피노처럼 이렇게 색깔 쨍한 것만 입히다가 처음으로 좀 여성스러운 걸 도전시켜보고 싶다는 생각에
안에 뭐가 있어?
이걸 샀거든요.
오빠 뗐어.
그리고 뭔가 디자인이 베스트였다 보기보다는 가격이 베스트였는데 그 안에서 귀여움을 찾았어요. 이렇게 딸기가 박힌 하얀색 티셔츠도 샀어요. 유나는 지금 십육 개월에 칠십, 키 칠십팔에 몸무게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삐삐.
원래 구십 사이즈가 지금 예쁘게 맞지만 엄마 욕심으로 두 개 입히려고 백 사이즈를 샀습니다. 여름 재질의 얇은. 근데 이렇게 꽃장식이 포인트고 빨간 단추가 있어요. 이것도 한 만 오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이 어린이집 등원룩으로는 못 입힐 것 같은 색깔과 치마이지만 외출할 때 입어보려고 샀습니다. 그리고 짜잔! 이건 두꺼운 가디건이에요. 이런 꽃가디건을 한번 사줘보고 싶어가지고 여기에 샤스커트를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단 말이죠. 모델도 그렇게 입고 있어요. 키즈 모델도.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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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는 상상을 하면서 사봤는데 이게 너무 두껍네요. 오, 오, 벌써 계절이 가는 것 같아서 이거는 좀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 이쁘니까 킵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짜자잔! 무슨 발레 컨셉의 원피스였는데 이렇게 하얀색 샤스커트 같은 거에 검은색 나시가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검은 띠 포인트. 중요한 건 여기는 가디건을 줍니다. 그래서 요런 느낌 보이시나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공주공주할 것 같죠? 너 그렇게 막 레이스나 샤랄라는 이게 엄마 취향 따라간다고 해가지고 못 입힐 줄 알았는데 확실히 애기는 저랑 다르게 귀엽잖아요. 모든 옷을 소화해 줄 것 같고 그래서 사봤어요. 뭘 입혀볼까요? 왠지 이게 제일 궁금하니까 이걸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딴딴딴딴 딴딴딴딴 안녕하세요 해줘. 한 번만. 안녕하세요. 예쁘죠? 제가 본, 제가 생각한 그 이상으로 귀엽습니다. 너무 귀엽죠? 가디건도 이렇게 있고요. 가디건 벗으면요. 진짜 진짜 이거는 발레 수업을 가도 될 정도의 그 여름에 너무 시원하고 예쁘게 잘 입힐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에 드십니까? 마음에 들면 네.
예.
<laughs> 안녕. 이죠. 또 만나요. 빠빠이. 이 등도 이래요. 아, 예뻐요. 고맙습니다. 유나 이게 과연 잘 찍힐까 모르겠지만 엄마랑 언박싱 할 거야. 이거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엄마한테 와봐. 엄마 뭐 사왔어? 유나 거? <gasps> 이게 뭐예요? 유나 결혼식 가요? 여기 세트가 뭔지 아세요? Blackpink in your area? Blackpink in your area? 어디 가세요? 어, 그거예요. 그거 유나 거예요. 이렇게 세트, 세 개짜리 세트. 개구리도 보여주고요. 옷을 보여주세요, 옷. 자, 이게, 이게 언박싱 이게 잘 되겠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쓰리 피스,
네.
쓰리 피스 치마 바지.
뭐.
그 이 집에서 산 게 이거야. 이렇게 머리띠에 top에 바지. 어흥. 어흥이가 냠 됐어.
유나 이거 봐. 이거 안 예뻐? 그렇게 귀염뽀짝한데 약간 크롭형의 티고요. 또 이거는 이제 어린이집 다닐 때 입으려고, 네, 여기에 연보라색 바지인데 옆 라인이 이렇게 바스락바스락 천이에요. 화사하게, 그리고 얇아요. 그렇게 두껍지 않아서 요즘 입기 딱 좋아요. 엄마 좀 봐주세요, 유나야. 응? 이거 눌러요? 이거 켜줘요? 근데 엄마 이거 한 번만. 이게 진짜 또 획기적인 거 아닙니까? 요 요 요 요 요. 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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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쟁이. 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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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쟁이. 어? 입어보실래요? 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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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쟁이? 입어볼래? 유나. 여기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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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그리고 이렇게 바지를 바지를 그냥 이거는 어린이집 갈 때 막 휘뚤마뚤 템으로다가 휘뚤마뚤, 여기도 휘뚤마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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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가라 질이 좋길래 여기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한 번만 하나만 입어봅시다. 제일 귀여운 걸로 입어봅시다. 그럼 엄마는 이걸 추천합니다. 이거 이거 추천합니다. 그럼 이거 틀고 입어보겠습니다. 주세요. 엄마 틀어줄게요. 엄마 잠깐 주세요. 이거 하려면 틀어야죠. 네, 그렇게 깨끗하진 않을 테지만 감각적으로. 거기에 머리띠가 세트로 나오는데.
아빠는 커다란 이불 쪽.
짜라짜짜짜짜짜짜. 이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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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다시 찍어야 되나?